소원별 희망천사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세팅하는데 조금 오래 걸렸죠? 왜냐? 우리 자네님의 실제 기판을 직접 연결해서 플레이하느라 약간 오래 걸렸던 점. 지금 실제 아케이드 게임 그대로 화면을 송출해서 하고 있고요. 지금 준비한 게임은 미드나잇 레지스탕스라는 게임입니다. 아주 유명한 데이터 이스트에서 만들었던 게임이죠. 자, 자네님 뭐 시-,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셔도 됩니다. 세팅하는데 조금 오래 걸렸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네, 잠깐만 설명 약간만 드릴게요.
네.
실제 기판 게임이기도 하고 지금 이 현장에서 약간 delay가 있다는 얘기를 그 전에 많이 들어봤었기 때문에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기판뿐만이 아니라 이 기판을 구동할 수 있는 모니터까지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상 최대한으로 delay를 줄이고자 이렇게 노력 좀 많이 했으니까 아무튼 예쁘게 잘 봐주시고요. 이거 너무 쉬운 게임이라서 one coin은 정말 쉬워요. 이제 얼마나 빨리 깨느냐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타트.
네, 스타트 타임 시작할게요.
네. 자, 데이터 이스트에서 만든, 예, 컨트라 스타일의 게임이죠. 자, 지금 보이시면 지금 특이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열쇠를 먹으면 저 라커룸이 있습니다. 스테이지마다 중간중간에 라커룸이 있는데 거기서 필요한 장비들을 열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열쇠를 열어서 먹어요. 어, 데이터 이스트 같은 경우는 요즘 어, 젊은이들은 잘 모르는 이, 어, 전설적인 일본 회사고요. 네. 어, 연타로 보스를 빠르게 끌어줍니다. 자, 이게 빨리 쏘면 빨리 쏠수록, 쏠수록 그냥 빨리 깨는 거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중매 수류탄 피해주고요.
예, 이제 무기고에서 이제 무기를 얻-, 얻습니다.
네, 라커룸의 제왕이죠. 파이어는 무조건 먹어야 되죠.
네, 무기 먹어야 나이트로가 중요해요.
네, 나이트로.
나이트로가 이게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나이트로를 초반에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네, 무조건 먹어야 돼요.
네. 파이어는 못 먹어도 되지만 나이트로는 못 먹, 못 쳤습니다.
못 먹으면 나중에 얻을 기회가 나중에 그 맨 마지막 칸에 가차밖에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이 장갑차는 그냥, 그냥 지나갑니다.
네.
싸우지 마, 싸우지 않아도 돼요. 네, 굳이 싸울 필요 없이 한 대 맞아주고 그냥 지나갑니다.
네. 한번 이렇게 부딪히면 이제 모든 걸 잃어버리는데 다시 먹으면 됩니다.
<laughs> 네, 그냥 쿨하게 지나가면 됩니다.
네. 파이어 같은 경우는 파이어라기보다는 거의 레이저죠. 이렇게 쭉 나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쓰는 조이스틱은 좀 특별한 조이스틱인데 그 영어에서는 그 로터리 그 조이스틱이라고 하고 일본말로는 루프 레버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기 스틱 자체를 돌릴 수가 있고 이 돌리는 것에 따라서 방향과 관계없이 공격 방향이 정해져요.
네. 공격 방향이랑 방향키를 동시에 조작하는 기능 특수 레버죠.
네, 맞습니다.
어, 조이스틱 얘기가 나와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조이스틱이 여러분이 아는 형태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조이스틱들이 많습니다. 네. 어, 약간 키보드 같이 누르는 그런 조이스틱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보스죠. 가운데만 열심히 때려주면 됩니다. 방금 전에 맵 전체 저렇게 퍼졌던 건 나이트로의 특수능력이고요. 나이트로의 특수능력은 또 다다나이트가 들어가서 상당히 강력한 무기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보스 끝났어요.
엔진을 공격해주면 무너집니다.
보스 끝났어요.
클리어. 자, 하수구를 열어주고.
그리고 게임의 기본적인 스토리에는 자기 가족들 중에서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할아버지가 연구를 한 결과 이런 악당들이 나왔고 그 악의 무리에 자기 가족들이 납치된 것을 구하러 가는 내용입니다.
아, 아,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자면 밑에 워리어 블레이드라고 나와 있는데 순서를 일단 바꾸셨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미드나잇 레지스탕스입니다.
지금 얻은 거는 오백 발 탄환 보충.
네. 탄환이 또 많이 쓰기 때문에 탄환 보충을 중간중간에 해줘야 됩니다. 아, 미드나잇 레지스탕스란 게임이고요. 어, 데이터이스트 게임들의 특징이 있어요. 네, 약간씩 설정이 조금씩 이상합니다. 네. 그런 걸 즐기는 회사였기 때문에 어, 약간씩 파고들면 뭐야 이게 싶은 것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하나씩 있어요.
네.
꼭 하나씩 있어. 그게.
무조건 넣어놓는, 일부러 넣어놓는 회사였기 때문에 네, 유머가 있는 회사였죠.
소위 B급 요소라 부르는데 그 B급 요소가 거의 모든 게임마다 하나씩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뭐야 이거 똥게임이네 이렇게 쉽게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네, 게임 자체들은 다 잘 만든 게임이에요.
아, 근데 명작, 명작이에요. 명작이고. 네네.
네. 어, 회사 자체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나중에 이제 게임 산업이 잘 안 되니까 표고버섯 재배 기계를 만들었던 아주 재밌는 이력도 있고요. 지금은 파산했습니다. 네. 음. 아, 마스코트가 네, 뚱보 아저씨였죠. 네, 좀 충격적인 마스코트도 있었고요. 그런 걸 즐기는 회사였습니다. 네.
두 번 지나가고 세 번 지나가고 다섯 번째 나올 때 한꺼번에 공격하면 됩니다.
네. 어, 나이트로로 네, 방금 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다다니트가 쭉 들어갔죠. 날이 나오는 방향에 따라서 쭉 따라가주면 깨고요. 가운데 코어 하면 클리어.
네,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무기 얻으러 갑니다.
자, 열쇠를 이제 막 퍼주죠. 무한 이벤트.
그럼 여기서 이제 슈퍼차저가 처음 나오는데요. 이거 얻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게임.
네. 네.
네, 요거 이 슈퍼차저를 얻게 되면은 줄이 세 줄로 늘어나는데요. 이렇게 세 줄이 됩니다.
슈퍼 파워.
이제 죽을래 죽을 수가 없어요.
자, 화염방사기가 세 겹으로 나가죠.
그리고 지금 쓰는 거는 총알 절약하면서 적을 죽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연타로 쏘지 말고 연타로.
네. 네. 원래 쭉 나가는데 이제 한 발씩 끊어서 단타로 해주는 거죠.
네, 네, 총알을 아끼는 방법이에요. 지금 삼백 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총알 좀 아끼고 저 장갑차 나올 때만 그냥 길게 늘려서 공격.
네. 총알 개수는 왼쪽 상단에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제 다시 총알 절약 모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총알이 안 나가죠. 네.
네, 남은 단탄수가 안 줄어듭니다.
네.
위험하면 쓰고 <laughs> 좀 위험했어.
자, 어우, 위험했고요. 화염방사기의 열로 이제 적을 녹이는 거죠.
그리고 저 장갑차는 지금은 쉬워요. 지금 난이도가 보통이니까 쉬운데 난이도를 최고로 올리면은 지금 이 무기를 가지고도 잘 안 죽습니다.
네. 네.
잘못하면 뺑소니 당해요.
체력이 엄청나죠. 잡았고요. 올라가 줍니다.
자, 이제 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전투기 열 대 맞짱 떠요.
자, 전투기가 와우.
<laughs> 예, 열 대가 맞짱 뜹니다.
네.
하지만 별거 아니에요. 기사를 들...
전투기인데 저렇게 가까이 와야 될까요? 네.
아우, 잘 하나 보냈다. 두 명.
네.
한 번에 끝내야 되는데 한 번에 못 끝냈어요. 아, 한 대 살았다.
한 대가 이제 살아남아서 외, 외로이 갑니다.
<laughs> 다시 올 겁니다. 네, 와 봤자? 네, 와 봤자 별거 아닙니다.
네.
방금 봤던 장면이 이 게임의 가장 멋있는 장면 중에 하나예요.
네. 총알을 먹어주고요.
네, 보충하고,
뭐 더 먹을 거 없죠.
네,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스테이지만 특별하게 스크롤이 반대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반대로 가죠.
그리고 헬기 나오고, 헬기 한번 별거 아니고요.
네.
그냥 녹아요. 이거, 이거, 이거 맞으면은.
미드나잇 레지스탕스는 네, 지금 딱 세팅한 화염방사기 니트로 슈퍼차지 이렇게만 딱 씁니다.
네, 그거 외에 다 필요 없습니다.
네, 다른 무기는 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걸로 갑니다. 뭐 어렵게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딱총이 네, 네, 가장 최악의 무기거든요.
딱총하고 샤워 두 개. <laughs>
네. 콘트라랑 비슷한 난이도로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걸로 하시면 이 게임의 진정한 난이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자, 피카츄 위에 있는 저 전기를 끊어주면 힘을 못 씁니다.
그렇죠. 빨리 위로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가는 것보다요, 점프가 훨씬 더 빨라요.
네.
그리고 안에 보이는 헬기 하나는 그냥 패스.
네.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스킵해주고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왠지 보면 쏘고 싶은 그런 심리를 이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섯 번째 칸에 보너스가 하나 있는데요. 보너스는 말 그대로 여섯 개를 다 써야 됩니다.
네.
일단 보험삼으로 했습니다.
목숨 하나 먹어주고요. 뭐 게임 경우 한 대 맞아도 뭐 장비를 잃는 게 아니라 장비가 떨어지니까 다시 주우면 됩니다.
네. 대신 슈퍼차저만 살아야 됩니다.
네.
슈퍼차저 외에는 다 남아있으니까 일단 데스만 많으면 클리어는 문제 없습니다.
네. 톱니.
처음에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적 잡돌들 나오고 다시 두 개, 잡돌들 세 개, 이 반복이에요.
네.
이제 잡돌들 나오고 그냥 누워만 있으면 돼요.
네.
자, 이 세트는 끝났고 이제 다음에는 아까 톱니바퀴 두 세트.
네.
두 세트라고 해봤자 뭐 별거 아닙니다. 그냥 녹아요, 녹아.
뭐, 뭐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laughs> 녹아 그냥.
네. 보스 패턴 이런 거 볼 틈도 없죠.
네, 볼 필요도 없어요.
네, 녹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잡돌도 세트 또 나오고요.
네.
똑같아요. 그냥 엎드렸으면 돼요. 엎드려 있다가 방향만 반대로.
네.
지금 이 상태는요, 레버를 밑으로 내린 상태예요. 내린 상태에서 방향만 반대로 바꾸는 겁니다.
네. 네.
스틱만 돌려가지고.
열심히.
자, 끝났고 다시 이제 세, 여기 톱니바퀴 세 개.
네. 좋아요.
자, 끝났습니다.
톱니 가운데만 때려주고요.
이제 눈, 네, 이제 눈물의 가족 성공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 여기 스토리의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해줘요. 자기 연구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라고 얘기해 줄 겁니다.
네. 네. 잘못했네요.
그 손에 든 저 무기가요, 저 원래 기본 총알인데 이 게임에 그 포스터 있을 겁니다. 그 포스터 보면은 우지를 들고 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네.
손으로.
네.
그 총이에요.
우지가 네.
굉장히 강력한 총인데 여기 짝총입니다.
우지가 총신이 좀 기네요. 네. 자, 엄마, 아빠, 아들, 딸, 뭐 옆집 황구까지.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이제 할아버지가 얘기해줘요.
네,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네. 동네 사람들 다 잡아왔어요.
도와달라고.
네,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자기 연구 때문에 자기 가족이 위험 빠졌다.
네. 네. 니네 가족 다 죽을 거야. 뭐 패드립 날려주고요.
어, 총알이 별로 거의 없었네. 빨리 먹어야겠다.
네. 총알이 칠십사 발.
네, 거의 없을 줄 몰랐어요. 네, 오십 개 채우고, 네, 진짜 아슬했었어요.
아슬아슬했어요.
자, 이제 배랑 맞짱 뜰 겁니다.
네.
이제 나와요. 아깐 비행기가 맞짱 떴는데 지금은 거대 전함과 맞짱 뜰 겁니다.
네. 네. 자, 이제 뭐 전투기, 항공모함 다 때려 부숩니다. 나이트로가 굉장히 중요하죠. 관통하면서 여러 발로 히트해주고요. 다다다다다. 오, 각도 좋았어요. 자, 이러면 한 번에, 어, 좋아요, 좋아요.
네, 한 번에 끝났습니다. 어우, 힘들었다.
오. 자, 미사일 쏘는 포신이 세 개가 있죠. 네, 대각선으로만 쏘기 때문에 그냥 정면에서 쏴주면 맞을 일 없어요.
네, 맞을 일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한 방에 끝.
네. 와, 정말 깔끔하게. 이게, 이게 원래 정말 여러 번 반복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번에 잡은 모습을 또 행사장에서 보게 되네요.
너무 너무 쉬운 게임이에요, 이거.
어.
<laughs> 일단 이거는 끝까지 가볼게요. 끝에 가차가 있기 때문에 예, 저 가차까지 보고 이제 먹을 겁니다.
네. 자, 랜덤 박스가 별로 쓸모가 없어서.
네, 별 쓸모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열쇠 여섯 개 다 먹어야 됩니다.
네.
저 열쇠를 가족을 구출해야 되기 때문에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부족하면은 가족을 못 구출해요.
네. 한쪽 사다리만 쭉 타고 점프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올라가는 중입니다. 저 보스 나오는데 뭐 별거 아니고 보스는.
네. 그냥 위에서 쭉 때려주면, 따라가면서 때려주면 되죠.
네, 네, 보스는 그냥 장식이고요.
네. 아, 훌륭합니다.
이제 가족을 구출합니다. 가족 하나당 열쇠 하나씩.
네.
이건 보고 먹을게요.
자.
나이트로 주는지 안 주는지.
네.
나이트로 주면 정말 thank you인데, 어, 이것도 thank you.
어, 목숨을 줬어요.
<laughs> 아, 나이트로 안 나오네. 이거 뭐야 이거.
오, 총알열.
나이트로 안 주는데? <laughs> 이제 아껴야 되구만.
아, <laughs> 네. 나이트로 장탄수가 좀 모자르죠. 자, 보스는 예, 좀 난해하죠. 네, 하바트 같은 보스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해석은 별 문제가 안 되는데요. 거기 갈색, 갈색만 총알을 쏩니다.
네. 네.
이게 좀 곤란해요. 갈색 총알을 쏘기 때문에 곤란한데 어디서 곤란하냐면 여기서 곤란해요.
네. 네. 화면에서 이제 랜덤하게 쏘기 때문에
엎드려 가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공격하면은.
네. 나이트로를 난사해주는 방법밖에 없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보스가 나이트는 아껴야 돼요. 지금부터.
네.
아꼈다가 얘한테 이제 다 쓰는 겁니다.
네. 자, 최종 보스입니다. 네. 자, 얼굴이 크죠, 참. 네.
호쾌한 친구예요.
이게 하나 더, 하나 더.
네.
오케이. 타임.
아, 클리어.
타임 끝났습니다.
십사 분 십사 초. 좀 타이머 눌렀, 늦게 눌렀으니까 뭐 십일 초쯤 됐겠네요. 네.
네, 그래서 가-, 구한 가족 수만큼 이렇게 마지막 엔딩에서 가족이 등장, 등장하게 됩니다.
네. 죽을 때까지 웃으면서 간 진정한 인류죠. 자, 마지막 무기 내려놓으니까 반짝반짝거리는 거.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가족을 다 구했으니까 저렇게 엔딩이 나왔고요.
네, 너무 쉽고 간단한 게임이어서 특별히 해설할 만한 것은 없었는데요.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었냐면은 맨 처음에 클리어를 한 다음에 반드시 얻어야 할 무기 중에 하나가 나이트로입니다. 딱 보셨죠?
네.
나이트로가 한 번도 안 나오는 거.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얻었던 그 나이트로 끝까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파이어를 얻은 다음에 나중에 슈퍼스타 나올 때까지 버티는 거, 그리고 전투기에, 아, 전투기 열 대가 세트 나왔을 때 맨 처음 전투기를 어느 위치에서 격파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미사일은 내가 있는 쪽으로 날아오기 때문에 잘못 꼬이게 되면 그 미사일 맞고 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전에 나왔던 그 전함도 마찬가지고, 전함도 그 중간에 있는 그 포대들이 총알을 쏠 때 나한테 안 맞는 방향으로 총알을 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만 알면은 원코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고생하셨던 자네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면서 저희 또 자네님이 여러 가지 게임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또 다음 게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 네, 감사합니다.
제 소원은 유라 언니 만나는 거예요. 유라 언니 유튜브 잘 찍을 것 같아서요. 장난감 구경하고 놀고 싶었어요.
아, 처음에는 이제 다현이가 소원을 어떤 걸 해야 될지 좀 많이 망설였었는데요. 병원에 있으면서 제일 많이 봤던 게 유튜브다 보니까 유라 언니 걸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유라랑 놀자를 많이 보, 즐겨보다 보니까 그래서 유라 언니를 좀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현이가 좋아하는 사람 오늘 또 만나게 되니까 부모.